오늘 안덕균 복지나눔센터에서 말복을 맞이해서 삼계탕 나눔 대첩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분들 100명분께는 벌써 포장해서 나갔고요. 지금 봉사자들 너무 수고해 주시는데 어저께부터 준비했습니다. 지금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한 정성스럽게 준비한 삼계탕을 드시고 계세요. 여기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시는 봉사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르신들 말복 맞이해서 쉽게 드실 수 없는 삼계탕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수박과 부추를 직접 갈은 전, 그리고 김치, 요구르트, 절편, 이렇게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즐거운 말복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